아, 오늘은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에 등록이 된 스파크 차량, 스파크 LT 플러스 차량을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어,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에 등록이 되었기 때문에 십칠 년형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실주행거리는, 어, 오만 구천 정도 주행을 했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외판이라든지 이런 거 교체된 게 하나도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차량 상태는 그 오셔서 보시면 아실 텐데 정말 깨끗하고 상태, 어, 특 A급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옵션 사항 같은 거 영상에 다 올려드렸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듯 하고요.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밑에 댓글란에 남겨드릴 거고요. 판매가 완료가 되게 되면 마찬가지로 판매 완료라고 댓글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또.
어, 여기서 또 한 가지 팁, 지금 경차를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경차에 대한 팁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요. 경차 같은 경우 지금 예전에 모닝, 예를 들어 모닝을 들게 되면 옛날에 초, 초창기에 나왔던 뉴모닝이라든지 모닝 같은 경우는 이제 사 기통짜리예요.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올뉴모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지금 삼 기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동을 걸게 되면 약간 떨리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건 큰 문제 없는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보통 이제 차를 보러 오시게 되면 시동을 걸고 약간 떨림 현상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삼 기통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출력이 기통이 많은 뭐 사 기통, 육 기통 이런 거에 비해서 출력이 조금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약간의 떨림 현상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모든 차량이 그래요. 모든 모닝이라든지 경차들이 삼 기통 차량들은 대부분 그 떨림 현상이 조금씩 있기 때문에 그게 차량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파크에 있는 그 기능 중에 한 가지, 어, 요 기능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간단하게 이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잠시만요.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를 보시게 되면 city라고 해서 이제 핸들 모양하고 영어로 이제 씨아이티와이라는 게 있는데요. 요 버튼 같은 경우는 그 핸들을 굉장히 가볍게 만들어주는 기능이에요. 자, 지금 상태에서 핸들 돌리게 되면 약간은 뻑뻑한 느낌이 있는데, 지금 요 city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핸들을 돌리면 핸들이 굉장히 가벼워집니다. 음, 요 기능은 특별히 다른 그 효과를 주는 기능은 아니고 핸들을 굉장히 가볍게, 그러니까 힘이 약하신 분들도 뭐 어르신들도 쉽게 돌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라는 거, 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핸들이 이제 무거우면 운전하기 힘들 수 있, 있기 때문에, 또 반대로 너무 가벼워도 뭐 운전하기 이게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적당히 상황에 따라서 핸들 무게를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 네, 조절이 이제 요 두 가지기는 한데 그래도 그 일반적인 차량보다는 쉽게 핸들을 돌릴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는 거죠. 네.